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콩자야, 지금 뽑기에 페인이 나왔는데 이 분밖에 안 남았어.
어? 어? 큰일이다. 빨리 페인 뽑아야 돼. 우리 육성 만들어야 되잖아.
어, 먼저 뽑기부터 돌릴게.
오케이, 그럼 빨리 뽑으러 가자.
오케이.
그럼 보라가 뽑아봐.
어, 간다. 이번에는 사성만 나와도 나 할 수 있어. 오성 두 개 모았거든. 설마 오성 주지 않겠지? 그럼 시작해볼게.
오케이, 설마 오성 줄까? 안 돼. 사성이 나와야 된다, 무조건. 제발 사성 페인 주세요.
<laughs> 우리가 사성을 기다리게 될 줄이야.
그러니까 이게 업그레이드 재료 중에 사성이 있더라고.
와, 근데 사성 안 주는 것 봐.
오성 줄까봐 걱정이야. 시간도 얼마 안 남았다고.
와, 일 분 남았어.
사성 페인 안 주는 거야?
와, 진짜 너무하다. 아, 사성이잖아. 하나만 달라고.
그러니까 사성 하나만 주세요.
와, 와, 돈은 많은데 시간이 없어.
제발.
와, 빨리 돌려.
무조건.
가자, 가자. 아, 뭐야.
어, 안 돼!
아, 왜 오성이 나오냐고.
<laughs> 오성 안 돼요. 사성 주세요.
아, 사성 주세요. 아, 뭐야.
와, 오성이 나오냐 거기서.
와, 완전 쫄깃. 아, 어떡하면 좋아. 사성 나와야 되는데.
오성이 나오다니.
콩자 시간도 다 갔어. 나 큰일 났다.
진짜?
와, 검은 수염으로 바뀌었다. 그럼 바로 검은 수염 뽑기 갈까?
그래, 그냥 검은수염 뽑으러 가자.
<laughs> 아, 페인.
어쩔 수 없지 뭐. 아, 사성 페인 진짜 얻기 힘드네.
와, 오성이 딱 나올 줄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페인 대신 티치나 뽑아야겠다.
그래, 빨리 뽑아보자.
<laughs> 간다.
아, 진짜 속상하다. 왜 오성을 주는 거야? 사성 뽑기가 더 힘들잖아.
어, 그러니까.
진짜 너무해, 제작자들.
재료에 있다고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티치 왠지 무적 뽑기권 써서 나올 것 같아.
<laughs> 와, 검은 수염. 빨리 아까처럼 짠 하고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짠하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성이 한번 나왔어가지고 여기서 또 줄까?
오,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줄 거야, 줄 거야.
<laughs> 제발 줬으면 좋겠다.
어, 흰수염이랑 비교해보면 재밌겠다.
그러니까 말이야.
빨리 나와주세요.
이제 그만 나와주세요.
돈은 많지만 뽑을 챔피언이 많단 말이에요.
맞아, 우리 뽑을 거 한참 남았는데?
<laughs>
아이, 사성도 곤 좀 나왔으면 좋겠다. 오성으로 업그레이드하게.
오, 그러게.
곤 오성 나왔다고 들었어?
아니?
나 아까 본 거 같은데. 와, 그럼 벌써 보라 삼십 번째야?
오, 맞아.
으흐.
오늘 얼마나 쓰고 있는 거야?
괜찮아. 이럴라고 보석 모았잖아.
<laughs> 그렇지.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어, 그러니까.
이거 진짜 무적 확정권이야.
아이. <laughs> 아직 뽑을 신기.
<laughs> 아, 오!
와, 나왔다.
와, 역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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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픽 되게 좋아진 것 같다.
어, 그러니까 말이야. 와, 대박.
오, 어, 그러네.
블랙 스티치라고 써있네. 우선 빨리 넘기자, 이제.
좋아. 아무나 나와라.
하나, 하나 더 줬으면 좋겠다.
<laughs> 하나 더 주세요.
빨리 주세요.
그때 이렇게 말하니까 딱 나왔잖아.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와, 나왔다.
오, 됐다. 이번에 신캐는 보라가 다 뽑네.
오, 그러게.
그러니까 말이야. 완전 축하해.
<laughs> 오케이.
그럼 빨리 보여줘.
와, 흰수염 육성이 벌써 내려올 줄이야.
히히. 우와, <laughs> 애도 엄청 크다.
<laughs> 와, 진짜 크다.
그러니까 말이야. 와, 장난 아닌데 이빨도 몇 개 없어.
아, 근데 너무 징그럽다.
원래 좀 징그럽게 생겼어. <laughs> 배에 털 좀 봐.
<laughs>
엄청 많아.
아, 저거 털이라고?
그럼 이거 다 털이잖아. <laughs> 그러면 우리 빨리 가서 리뷰해보자구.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출발. 와, 시작이다.
<laughs> 시작이다.
<laughs>
오, 검은 수염은 바로 설치할 수 있다.
어? 얼만데?
사백오십 원.
빨리 설치해주세요. 우와, 뭐야 이거. 와, 엄청 멋있다.
와, 뭔가 어둠의 기운이.
그러니까 말이야. 티치가 사용하는 열매는 어둠 열매야.
오, 어둠 열매?
어, 아까 흰수염이 사용했던 건 흔들 열매고.
오, 그렇구나.
어, 그래서 진동을 주는 거고, 어둠 열매는 모든 것을 흡수한다고.
어, 와,
다시 한번 보자. 와, 대박이다. 이렇게 막 흡수하잖아.
와. 오, 진짜 흡수하고 있다.
그치?
와.
엄청 강력할 것 같아. 한번 보자고. 데미지 칠십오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이십오다. 오, 광역이야.
오, 광역이야?
어, 시작하자마자 광역인데. 오케이.
<laughs> 오백 원이다.
그럼 업그레이드 해줘. 오케이. 보자구. 우와, 데미지 백사십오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이십오. 오, 데미지 강력해지고 있는데?
오, 그러니까.
어, 벌써 흰수염 데미지 나오는 것 같아.
오.
역시 동생이 형보다 세구나.
어, 이럴 수가.
같은 오성만 비교했을 때 말이야. 오, 그런데 광역이라서 멋있다.
<laughs> 어, 그럼 바로 업그레이드 간다.
히히. 바로 가능해?
오, 육백 원밖에 안 들어.
오, 대박이다.
<laughs> 어,
업그레이드 비용이 싸구나. 그럼 한번 보자구. 데미지 이백십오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이십오. 어, 레인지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데미지도 좋은데?
오, 그니까.
어, 광역치고 이 정도면 꽤 좋은 거야.
맞아, 맞아.
공격 모션은 아직까지 똑같잖아.
에이, 계속 똑같아. 어, 그 다음은 천삼백인데 지금 된다.
어, 어, 빨리 해줘. 오, 뭐야?
오!
대박!
바뀌었다, 바뀌었다.
엄청 멋있어졌어.
와, 이 검은 기운.
와, 이펙트가 장난이 아닌데?
오, 그러니까.
검은 구름 날리는 것 같아. 와, 엄청 크다.
와. 와, 근데 이거 켜놓으면은 다른 친구들이 너무 안 보이겠는데?
어, 그러니까 안 보여.
<laughs> 한번 보자.
좋아.
데미지 이백구십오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이십오다. 오, 진짜 정말 좋은데?
오, 맞아, 맞아.
오, 보라! 점점 좋은 챔프들이 늘어나고 있어.
어우, 당연하지. 이 정도는 해야지.
대박이야. 내가 지겠는데 나중에 이러다가?
<laughs> 조금만 기다려.
히히. 오.
어, 그 다음은 천오백 원 드는데 사십 원만 있으면 된다.
어. 오케이.
어, 된다, 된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데미지 삼백구십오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이십오. 와, 데미지 이러다가 사백오십까지 찍겠는데?
오, 그러게. 모션은 똑같다.
모션은 똑같아. 빨리 다른 챔프하고 비교해보고 싶다.
오, 그니까 근데 아직 마지막이 남았네.
생각보다 돈이 너무 비싼데?
오, 이천 원이나 든다고.
그러게. 와, 친구들이 뒤로 잘 가지 않아.
오, 그러니까.
그래도 한두 명씩 뒤로 가긴 한다고. 저기 보면 말이야.
<laughs> 어, 나 돈 된다.
돈 됐어?
어, 완료. 어.
어, 공격 모션은 똑같은 건가? 어, 다른 것 같은데?
어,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우와, 이거 뭐야?
검은 원을 만든 상태에서 애들을 다 흡수시키는 것 같아.
우와. 근데 다 흡수가 되진 않는데?
와! 하하하.
<laughs>
와, 그래도 대박이다. 엄청 멋있다. 우와, 검은 원을 만든 상태에서 그 밑에서 촉수가 나와.
오, 촉수?
어, 이거 봐.
헉!
그럼 스탯을 한번 보자.
좋아.
스탯은 데미지 오백사십오에 에스피에이 오 레인지 이십오. 우와, 초단 공격력이 백이 넘는다.
오, 그러네.
그러면 좋다는 사네미 한번 꺼내볼게.
오, 좋아.
사네미 한번 비교해봐야지.
아, 사네미 진짜 좋지.
사네미가 조금 더 좋다.
오, 초단 공격력이.
사네미가 더 높아.
오, 사네미가 에스피에이가 훨씬 짧다.
그러니까 그래서 초단 공격력이 사네미가 더 좋다. 그런데 사네미는 앞이고 아까도 말했듯이 검은 수염은 원이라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
오, 그렇구나.
어, 와, 진짜 멋있다. 이 정도면 티치도 에스에스급인 것 같은데?
오, 그러니까.
그럼 이번엔 아카자 한번 꺼내볼게.
오, 아카자도 데리고 왔어?
음, 아카자 같은 경우도 데미지 육백팔십에 에스피에이 사 점 오 레인지 이십이.
좋아.
보면은 어? <laughs> 에스피에이가 더 짧고 그 다음에 데미지는 더 크다. 그렇지만 검은 수염이 레인지가 이십오라 가지고 내가 보기엔 셋 다 거의 비슷한 친구들 같아.
오, 맞아.
오, 좋아 좋아. 그러면 흰수염 한번 꺼내줄까? 우와, 흰수염이 더 크다.
<laughs> 더 크네.
그치? 역시 형이라 그런지 더 커. 우와, 흰수염 레벨 이십팔이 돼서 그런지 데미지가 천이 넘었어.
우와, 천 넘었다.
역시 검은 수염보다 훨씬 세.
<laughs>
와, 흰수염하고 검은 수염 있으니까 대박이다.
오, 대박이야.
진짜 멋있잖아. 역시 귀칼의 멤버들이 초라해 보이는데?
아, 너무 초라해. 너무 작아.
빨리 귀칼도 육성 주세요.
맞아, 탄지로 육성으로 주세요.
그나저나 진짜 탄지로가 육성이 나올까?
모르지 뭐.
하지만 탄지로가 제일 약하기 때문에 줄 수도 있어.
<laughs>
어쩌면 젠이츠가 나올 수도 있어.
우와, <laughs> 그러니까.
제니츠도 진짜 안 좋잖아. 갈수록 올스타 타워 디펜스 스킬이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아.
어, 맞아.
히히. 빨리 다른 스킬도 뽑고 싶다.
맞아, 맞아.
그럼 이제 보스만 나오길 기다리면 되는 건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보스야, 빨리 나와줘. 지금 돈이 넘쳐나고 있는데 캐릭터들이 워낙 세가지고 설치할 필요가 없어.
어, 맞아. 너무 많아. 심심한데 흰수염 스킬이나 킬까?
그래.
간다.
와차! <laughs> 이제 곧 보스가 나올 것 같은 기분인데?
<laughs> 오, 이제 나오겠지?
어? 드디어 보스 출연이다!
보스 출연.
보스 안녕! <laughs> 우리 보스가 얼마나 빨리 사라지는지 구경하자구.
<laughs> 어, 이거 팝콘가?
하하, 빠라빠라. 오, 쓰나미까지!
오, 뚫고 왔는데.
지금 네 명밖에 설치 안 했는데도 이 정도면 대단한 거야.
맞아.
끝났다.
와, 클리어.
와, 끝! 와, 검은 수염 티치 진짜 멋있었어.
오, 맞아. 공격 모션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말이야, 흰 수염보다 더 멋있게 만들었잖아.
아, 뭐야. 육성보다 멋있게 만드냐고.
그러니까 말이야, 역시 어둠의 열매 대박이야.
<laughs>
와, 보라, 진짜 점점 더 강해지니까 우리 나중에 인피니티 모드 장난 아니게 많이 갈 수 있겠는데?
오, 그래야 되는데.
하, 기대된다.
<laughs>
그럼 우리 다음에는 꼭 페인 뽑아가지고 리뷰해보자구.
오, 다음에 페인 사성 꼭 뽑자.
오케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안녕.